우리말 속담에 예쁜 세 살, 미운 일곱 살 이런 말이 있죠. 영유아 단계일 때는요, 엄마 아빠나 선생님의 말에 무조건 네 엄마, 네 선생님, 네네 이렇게 순종하며 전적으로 의지하고 사랑스럽게 안기던 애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 애가 점점 자라기 시작하면서 초등학교, 중학교 진학하더니 부모님 말이나 선생님 말에 무슨 말만 하면 싫어요, 왜 해요, 안 해요 이렇게 토를 달고 충돌하는 모습이 이제는 밉상이라는 거죠. 이것을 생물학적으로 설명하면 사람이 사춘기가 되면 부모에게서 독립하기 위해서 미리 독립을 준비하는 호르몬이 계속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된다는 설명을 하기도 하지만 어쨌거나 이제 부모의 견해에 반대하고 자기의 의견을, 자기의 주장을 강하게 내세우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더 나아가서는 반항하고 불순종하는 질풍노도의 단계까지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이 영적 사춘기도 마찬가지인데요. 어느 시기가 지나면 영적 아비나 영적 스승 같은 이런 영적 권위자들에게 자기 주장을 강하게 내세우고 권위를 무시하고 독단적으로 행동하거나 또는 영적 권위자들을 비판하는 수준까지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경우는 대부분 다 이 영적 아이 단계다. 그런 반응이 오면 지도자들은 아, 이제 이 성도가 사춘기 단계에 들어섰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영적 아이 단계의 성도를 만난 지도자는 그를 계속해서 하나님과 이웃과 연결시키면서 조건 없이, 조건만 있으면 섬기는 것이 아니라 조건이 없어도 섬길 수 있는 사람이 될 때까지 훈련을 시켜야 되는 것이고요. 또 동시에 권위자의 말에 순종하고 질서를 지키는, 공동체의 질서를 지키는 그런 훈련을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받도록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이 단계에서 배워야 할 숙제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율법에서 정하신 질서는 영계에서도 그대로 통하는데요. 자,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해야 하는 것처럼 영적 자녀도 영적 부모에게 공경하고 순종하는 관계로 가지 않으면 나중에는 스스로 영적인 죽음까지 초래하는 위험까지 갈 수 있다.
처음에 자기가 옳다 하다가 자기만 옳다로 바뀌고 결국 거울방에 들어가서 자신만을 바라보게 되죠. 거기서 잘했다 웃으며 박수치면 사방에서 위아래에서 박수치고 환호를 하는 거죠. 자신이 가장 잘하고 있다 생각하고 자신이 하나님을 최고로 잘 믿고 있다 생각하고 자신이 모든 일에 가장 탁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심각한 위험으로 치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 아비에 대해서 이 단계에서는 겸손하게 계속 순종하면서 삶을 공유하는 훈련을 하고 또 영적 스승이 이런 영적 아이 단계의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그 스승의 권위를 존중하고 탁월함을 겸손하게 배우도록 한다는 거죠. 겸손이 키워드입니다. 겸손의 반대는 뭐죠? 교만이죠. 교만하게 되면 인생은 끝이 납니다. 자기 자신 외에는 하나님도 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스승의 권위를 부정하고 스승한테 더 이상 배우지 않겠다는 태도를 보이면 스승은 더 이상 가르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 즉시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끝나버리기 때문에 그것은 이 아이로서는 배움이 다 끝난 거기 때문에 다음 단계로 나갈 수 있는 길이 막혀버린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 단계에서 수업을 마쳐서 졸업하는 것과 중간에 자퇴하는 것은 다른 것이라는 뜻입니다. 아이 단계인데 이때 교만이 들어가면 더 이상 성장은 멈춰버립니다. 더 이상 성장이 필요 없이 자신을 영적 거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디를 가나 찌르는 가시가 됩니다. 이해 가시죠? 그런데 저도 그렇지만 누구든지 예외 없이 이 영적 성장의 단계에 있어서 영적 사춘기, 영적 아이의 단계는 필연적으로 거쳐가게 되어 있어요. 강하게 약하게 사춘기를 잘 뛰어넘어야 되는데요. 이 시기에 권위에 순종하고 질서를 지키고 그리고 조건 없이 섬기고 자기 중심이 아니라 타인 중심으로 바뀌게 되면 그렇게 섬기는 법을 빨리 배우면 배울수록 남들보다 더 빨리 다음 단계인 영적 청년의 단계로 성장하게 된다. 꼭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이 영적 아이 단계를 졸업하게 되면 다음에는 영적 청년의 단계로 성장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사역자로 훈련받기 시작하는 단계 또는 사역자로 세워지기 시작하는 단계가 이 영적 청년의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때 바로 사역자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 제공된 기회들 안에서 주사역자, 즉 아비 같은 사역자의 커버 아래에서 보호와 통제를 받으면서 사역을 해보다가 아비 단계로 성숙하게 되면 비로소 독립적, 독자적인 사역으로 나가게 됩니다. 사실 엄밀히 말해서 이 영적인 청년의 단계에 들어서지 않은 사람을 사역자로 세운다는 것은 말이 안 되지만 현대교회에서는 영적 나이로 사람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개척교회의 경우에는 섬길 사람이 너무나 부족해서 그냥 오는 대로 바로 세우게 되죠. 반면에 또 대형 교회일 경우에는 제자반이라고 해서 제자반에 등록한 사람들의 성경 지식이나 또 그 경력만 보고 인격이나 성품은 검증되지 않은 상태로 준비 안 된 사람들을 바로 세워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또 아주 심한 경우에는 잘못된 경우인데 헌금을 내는 정도에 비례해서 많이 내면 장로, 적게 내면 집사 이런 식으로까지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제가 옛날에 대형 교회 다닐 때 보니까 장로님은 오백만 원, 권사님은 삼백만 원 기본으로 내더라고요. 아주 소수의 일부 잘못된 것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이죠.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을 영적 청년의 단계에 들어섰다고 보느냐? 첫 번째로 섬김이 일상화된 사람이에요. 사춘기 때처럼 자기 중심이 아니고요. 그 모든 사역의 중심이 하나님 중심이고 타인 중심이죠. 그런데 어떤 사역자도 다 자기는 하나님 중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중심이란 말 가지고는 사실 평가하기 어렵고요. 결국은 정말 그가 사역하는 동기나 열매를 보고 분별하게 되는데요. 이웃을 중심으로 섬기는 것이냐 아니면 자기를 중심으로 섬기는 것이냐, 이 두 가지만 보면 우리가 검증하는 것이 좀 더 쉬울 수 있어요. 사역하게 된 이유가 제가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제가 어떻게 하든 하나님께 갚아야 되는데 그 갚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님의 자녀들인 교회의 공동체를 섬기는 것이다. 이럴 때는 사역자로 세울 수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단계가 아기이든지 아이든지 청년이든지 아비든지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어린이와 같이 순전하고 겸손하여 모든 대소사에 하나님 중심, 이웃사랑으로 나아가시는 복 있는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